현재 세 단계로 나눠져 있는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다섯 단계로 세분화됩니다. 코로나십구 장기전에 대비한 조치로 이 시설의 운영 중단은 최소화하고 기본 방역수칙 적용은 강화한다는 게 초점입니다. 이 소식도 박용 기자입니다.
현재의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는 일에서 삼 단계까지 세 단계, 여기에 일 점 오 단계와 이 점 오 단계가 추가돼 칠 일부터는 총 다섯 단계로 세분화됩니다. 일 단계는 생활방역, 일 점 오 단계와 이 단계는 지역 유행, 이 점 오 단계와 삼 단계는 전국 유행 단계입니다. 단계별 격상 기준은 일주일 평균 확진자 수치입니다. 일 단계와 일 점 오 단계를 나누는 기준은 수도권 기준 백 명, 이 단계는 전 단계보다 두 배 이상 증가하거나 권역별 유행 조짐이 보일 때입니다. 전국 일일 평균 확진자가 삼백 명을 넘어도 이 단계가 적용되고 사백 명은 이 점 오 단계, 팔백 명을 넘어서면 삼 단계로 격상됩니다. 일 단계는 일부 시설과 활동에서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되고 일 점 오 단계에서는 다중이용시설의 이용 인원이 제한됩니다. 이 단계에서는 백 명 이상 모임 행사 금지 및 유흥시설 이용이 제한되고 식당은 밤 아홉 시부터는 포장과 배달만 가능합니다. 이 점 오 단계는 오십 명 이상 모임 금지, 노래 연습장 운영 중단, 주요 다중이용시설 밤 아홉 시 이후 영업 중단 조치가 내려지고 삼 단계에서는 필수 시설 외에는 모든 다중이용시설의 운영이 중단되는 셧다운이 시작됩니다. 이번 조치는 방역의 실효성은 높이되 최소한의 경제활동은 유지한다는 취지로 마련된 것으로 단계별 격상 시에는 육십 대 이상 확진자 비율과 중증 환자 수용 능력, 그리고 감염 재생산 지수 등도 함께 고려됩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용입니다.